안녕하세요. 레슬러 건강의 모든 것 유우성입니다. 지금까지 킥복싱 배웠던 기술의 콤비네이션 동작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부터 그 펀치와 킥을 이용한 콤비네이션 동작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선은 기본 자세의 중요성은 파이팅 포즈와 거리감이 제일 중요합니다. 왜냐하면 펀치를 그냥 거리감을 안 잡은 상태에서 펀치를 뻗는다면 상대방 얼굴이나 그 몸통에 닿을 수가 없기 때문에 조금 더 가까운 거리감을 맞춰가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자, 이번에는 천천히 펀치. 자, 그 다음에 왼쪽으로 돌면서 훅. 자, 로우. 그 다음에 다시 미들. 이 동작을 이용해서 콤비네이션 동작을 연습을 할 겁니다. 자, 다시 쓰시고, 다시 처음에 천천히 연결 동작으로 하나, 둘, 셋, 넷. 오케이. 자, 이 운동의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정확성이 제일 중요하고요. 그 다음 거리감, 그 다음에 상대방을 타격했을 때 타격감, 이런 거에 모든 종목의 밸런스가 다 전부 다 잘 맞아야 되고요. 이 운동을 통해서 집중도와 스트레스 해소, 그리고 여성분들은 다이어트에 정말로 탁월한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조은상 코치와 김규태 코치와 펀치와 킥을 이용한 콤비네이션 동작을 배워봤습니다. 이 운동의 제일 중요할 점은 펀치와 킥, 스피드, 파워, 밸런스 이런 동작을 유연하게 구사할 줄 알아야 되고요. 지도하에 배우신다면 정확하게 프로페셔널 모습으로 잘 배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